6월 달에 군대 가요.
6월 달에?
내년 6월 달에.
안산 통과.
그게 짧잖아.
나도 안산
18개월이잖아.
근데 내년에 가면
어디 놀러 가냐?
그러니까 18개월이잖아.
내가 회사에서 얘기하다가 야
멍구야?
주수한테 아야야 멍구야. <laughs> 어? 어디 개인 있잖아.
야, 준호아 이거 여기다 놔줄까?
응? 예.
어? 여기다 놔줄까?
예.
왜 이렇게 좁네 여기?
어, 좁더라 이 거기.
저기 안 갈래.
아따 유튜브 찍는 겨?
물도 줬어요.
아, 내가 확인했어.
이거 그럼 너 그대로 좀 줘야 돼. 주성아 너 밥해. 내가 설거지 좀 할게.
형을 따라가. 용돈 준대.
야, 너 올려도 되냐?
올려도 근데 뭐 저작권 그런 거 없나?
헤어지면 큰일 나.
저작권비?
자, 이제 주머니 이제 꺼낸다. 아빠 뭘 꺼내?
종훈아.
야, 자, 자,
이렇게 형.
야, 왜?
에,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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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에, 돈 돈, 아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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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몇 명이야 이거?
뭐 하는 거야?
몰라요.
뭐 하는 건데?
뭐 하는데?
뭐 몰라.
삥 뜯기고 있어. 삥 뜯기고.
야, 뼈를
재롱 피우면 되는겨?
아, 뭐 하는 건데?
저거리 용돈 받는 거잖아.
어.
위에 올라갔어, 위에.
혜린이 어디 갔어? 혜린이.
오빠 들어가, 오빠 들어가. 용돈 받는
개소리 찍는다. 왜 아빠는 줘?
어?
나는? 아빠는 줘?
아니, 아니.
나는?
아니. 넌 존벌 쳤다 이씨.
나는?
준아, 너도 빨리 빨리
나 돈 모른다.
야, 엄마 이렇게요.
아니,
나 진짜 줘?
나 가리는 거야.
안 가렸어.
축제 원하는데 꽂으세요.
없는 거야 여기. 부산은 8끝까지 8끝까지 8끝까지. 8끝까지.
아니 이거 딴 거.
사장님 다 됐어요?
예.
그때까지?
야, 준영아. 준영이 어디 갔어?
준영이 들고 가자고 저거 그거.
예.
가자, 저쪽 불 다 폈어.
들어갔다고.
아니, 저 조개랑 줘야지.
30만 원.
왜요?
아니.
아 가자 가자. 알았어 갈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동전.
얘가 앞뒤 맞추는 거야. 앞뒤 맞추는 거야.
글로버가 뒤에요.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예.
사용 다 하시면 이 뚜껑만 덮어놓으시면 꺼져요.
예.
그리고 나가실 때
와, 불이 몇 개 되지도 않네. 비싸기도 우러지 비싸고. 고기 좀 찍자, 야.
고기 찍는 게 문제가 아니라 불 살려야 돼요.
너 하나 줄까? 내가 왜 너?
근데 준성이는 아직 30도 안 넘었는데 벌써부터 생각하지고 안 돼.
아, 근데 이 케이크 무슨 28,000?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말을 해줘도 이해를 못해요.
아니야, 내가 28,000원이면은 오케이. 아니 근데 그것도 조금 힘든데 그것도 오케이 하겠는데.
야, 너 챗 GPT 29,000원 쓰잖아. 그거 난 이해 안 가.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하잖아.
야! 잘 만든 소프트 웨어도 29,000원인데 이게 무슨
깨말하는 거?
잘 만든 음식이야.
48,000원이야.
잘 만든 음식을 맛있게 내가 먹겠다잖아.
너 이거 블루베리 하나에 5,000원 주고 먹는 거야.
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행복해, 행복해.
야, 블루베리 이만큼 7, 8천 원 해.
아우, 그만 싸워라. <laughs> 아니,
야,
행복해.
그만 싸워라.
냅둬 싸우라고. 야.
유튜브 각 뽑았거든. 왜, 얘 당근.
38,000원이면 삼겹살이 몇 근이야?
야, 삼겹살 몇 근? 아니,
야야야야, 야야야.
왜요?
3만 원짜리하고 2만 원짜리 차이를 봐봐.
야, 한 조각에 7,000원짜리 먹지 마. 왜 먹어 갑자기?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야, 야, 나 돈 냈어.
7,000원짜리 먹지 마.
야, 내가 산 거야 그거.
같이 샀잖아.
아, 그러니까 나도 절반 지분이 있잖아.
<laughs> 그럼 반절만 먹어 너.
어? 어쩔 없어.
맛있는 걸 어떻게 해?
어머니 그러면 안 돼.
이게 이게
아니 맛있게 보인다 저거는. 그냥 인정해 이제. 2대 1이야.
야, 알겠다고 말하지 마, 너는.
알겠다고 맛있다. 야, 생각보다 맛있다 한마디 하면 되는 거야.
야, 4천짜리 4천.
카스테라에 생크림 발라있는 그런 케이크를 좋아하지.
어떻게 하셨어요?
어?
얘가 이거 살 때 딱 카스테라 사고 싶어 했어요.
촌놈들이.
내가 그러거든.
와, 진짜 딱 카스테라 사고 싶다 했어.
어? 과일 올라가고 생크림 좋아하고.
와.
아, 돈 좀 줘봐요. 아, 나 당하잖아 지금.
이게 촌놈들이라서 촌놈.
빨리 알겠다고 해.
하지 마. 하지 마.
맛있어요.
근데 나는 진짜 인간적으로 못 사 먹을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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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넌 안 되겠다.
근데 맛있어, 맛있긴 한데.